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다이슨 워시 G 원 물청소기 더블유 알 일입니다. 이 멋진 청소기는 무선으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크기도 딱 적당해서 집안 어디서든 쉽게 사용 가능합니다. 특히 일 리터의 대용량 물통 덕분에 자주 물을 채우지 않아도 되고 듀얼 롤러 브러쉬로 바닥을 깔끔하게 청소해줍니다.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해서 사용하기에 부담이 없어요. 무게가 살짝 있지만 그만큼 견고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집안 청소를 한층 더 쉽게 만들어줄 다이슨 워시 G 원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청소의 혁신을 놓치지 마세요. 고객님, 이 제품은 바로 다이슨 브이에잇 무선진공 청소기 사십사만 팔천팔백칠십육 다시 공일입니다. 이 제품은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강력한 사백이십오 와트의 소비 전력으로 흡입력이 뛰어납니다. 사용시간도 놀랍게도 사십 분이나 되니 일반 가정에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무게는 단 이 점 오 킬로그램로 가벼워서 손쉽게 다룰 수 있어요. 먼지통은 분리 가능하니 청소 후 간편하게 비워주시면 됩니다. 다양한 툴이 제공되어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이런 매력적인 기능들이 가득한 다이슨 브이에잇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집안의 먼지를 말끔히 없애줄 이 무선 청소기를 놓치지 마세요. 다이슨 옴니 글라이드 무선 진공 청소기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무선으로 설계되어 어디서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이즈도 작고 가벼워서 집안 구석구석 쉽게 청소할 수 있죠. 퍼플과 니켈 색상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요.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출시된 최신 모델로 강력한 흡입력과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. 에이에스도 다이슨 코리아에서 제공하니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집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싶으시다면 이 진공청소기를 꼭 선택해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